제 주변 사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사람은 고3 때 수능을 평소보다 좀 못 칩니다. 그리고 부산대학교 건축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는데요. 재수를 포기합니다. 더 이상 입시 공부를 하고 싶지 않다는 이유였는데요. 제 생각에는 좀 나태해 보였습니다. 저는 재수를 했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제게 재수는 진심으로 큰 성장의 계기가 되었기 때문이죠. 그런데 어찌 보면 인생에서 기회이기도 한 이 재수를 상황상 재수가 큰 이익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입시 공부가 하기 싫다고 거부하는 태도는 제 기준에는 맞지 않았죠. 무튼 그래도 대학교에서 성적은 수석의 위치를 유지했습니다. 그렇게 졸업을 하고 실력 있는 건축사가 되면 되겠구나 싶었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프랑스 파리의 건축대학교에 가겠다는 겁니다. 가짜났죠. 학창시절 배운 적도 없는 프랑스어를 언제 어느 세월에 대학교 전공 과목을 들을 수 있는 수준의 실력으로 끌어올릴 수 있겠습니까? 불어 알파벳을 쓸 줄도 모르면서 무슨 프랑스의 파리 건축대학교를 진학한다는 말입니까? 그렇지 않나요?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. 차라리 재수를 해서 더 좋은 대학교로 진학하는 것이 가능성이 있죠. 저는 정말로 100% 장담했습니다. 이 사람 허송세월 날리고 다시 부산대학교로 복귀할 것이라고 말이죠. 새로운 언어를 대학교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수준, 논문을 써서 제출할 수 있는 수준으로 끌어올리기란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. 익숙한 영어로도 힘든 일인데 낯선 불어로는 더더욱 힘든 일이죠. 저는 조언을 해줬습니다. 열심히 해봐라. 저는 절대 안 된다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이번만큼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목까지 차오른 그 안 된다는 말을 하지 않고 그저 열심히 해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저는 보통 안 될 것 같은 일도 무조건 될 것이니 하면 된다고 말합니다. 그런데 이번 일은 정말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된다는 말은 해주지 못했습니다. 그저 열심히 해보라고 하고 넘어갔죠. 이 친구가 밤을 새워가며 공부를 하더라고요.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는 타입이라 침대에 누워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며 혀를 찼습니다. 저게 되겠냐고. 자, 이 사람 지금 어떻게 되었겠습니까? 당연히 제가 틀렸습니다. 이 사람 파리 소재 건축 명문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. 진짜 전 뭐가 잘못되었나 싶었습니다. 이게 된다고? 이게? 지금도 사실 이 이야기는 거짓말 같습니다. 요즘에는 제가 여러모로 이 사람을 존경하기도 하고 지지하기도 하는데요. 이 일이 있는 뒤로 제가 별 말을 못하겠습니다. 지금은 인도의 교환학생으로 가 있는데 거기서는 외국인으로서는 거의 최초로 성적 부분에서 수석을 했다고 합니다. 석사를 건너뛰고 박사 과정을 바로 밟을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데요. 무튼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은 사실 제 친동생입니다. 저는 이놈 갓난아기 때부터 봤습니다. 어떤 사람인지 잘 압니다. 절대 천재가 아니고 수학머리는 좀 있더라고요. 심성은 곱습니다. 제 잔소리를 싫어합니다. 예술가 기질이 있어 저랑은 잘 맞지 않는 부분도 큽니다. 그런데 이렇게 독기 있는 사람인지 잘 몰랐습니다. 제 기준에서 정말 위대한 일을 해낸 사람입니다. 저는 제 동생으로부터 정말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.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진짜 내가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일들, 사실 그런 일들은 없다 라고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절대 안 될 것 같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 되더라고요.